함께 만드는 안전한 직장. 발달장애인이 직장에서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전지킴이 유한솔입니다. 오늘은 직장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알아볼 건데요. 바로 끼임 사고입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책상 서랍이나 문틈에 손이나 발이 끼어서 아팠던 경험이 있을 텐데요. 끼임 사고는 이렇게 작은 사고부터 기계에 머리카락이나 손, 발 등이 말려 들어가 크게 다칠 수도 있는 가장 위험한 사고 중에 하나예요. 오늘도 우리 수영 씨와 함께 직장에서 쉽게 일어나는 끼임 사고를 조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수영 씨, 안녕하세요. 무슨 일 하고 있던 중이에요? 아, 종이를 파쇄기에 넣고 있었네요. 파쇄기는 편리한 도구지만 머리카락이나 옷 등에 끼게 되면 위험해요. 빨아들이는 힘이 엄청 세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정리하도록 해요. 만약에라도 옷이나 사원증 같은 다른 물건이 들어가면 얼른 정지 버튼 또는 전원 버튼을 눌러서 기계 작동을 멈춰야 돼요. 그건 모든 기계가 동일하니까 꼭 기억해요. 파쇄기에 붙어있는 이 경고 표지판과 같은 기계들을 사용할 때는 이야기한 것처럼 머리카락, 긴 옷은 정리하도록 해요. 이번엔 택배를 옮기고 있네요. 수레를 써야겠죠? 그런데 장갑을 끼웠더라도 수레 손잡이는 안쪽을 잡아야 돼요. 왜냐하면 수레 손잡이와 벽 사이에 끼어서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. 업무를 마친 수영 씨가 회전문 앞에 있네요. 회전문에서도 끼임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데 회전문 안에 사람이 없을 때 타요. 그리고 회전문을 사용하는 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옆에 일반문이 있으면 일반문으로 들어가요.
오늘은 끼임 사고 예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끼임 사고도 굉장히 위험한 사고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꼭 예방 수칙을 지켜주셔야 돼요. 자, 오늘 배운 예방 수칙. 첫째, 긴 옷과 머리카락 등은 정리하고 기계 만지기. 둘째, 다른 물건이 꼈을 경우 기계의 정지 버튼을 눌러 전원 끄기. 셋째, 수레를 사용할 때는 손잡이 안쪽 잡기. 넷째, 회전문을 사용할 때는 사람들이 없을 때 타기. 이렇게 네 가지 안전수칙 꼭 기억해 주세요. 함께 만들어가는 더 안전한 직장 생활의 안전지킴이 유한솔이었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